유튜브 친구들 hi! 오늘은 캐시템 업데이트, 오늘은 로얄 스타일이 새로 나온 날인데요. 로얄은 어떤 게 묵히면 이제 도움이 되는지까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캐시 샵에 딱 들어왔는데 눈에 띄는 게 이제 로얄 말고도 몇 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먼저 한번 확인한 다음에 로얄 스타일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다음에 첫 번째가 이제 할로윈으로 나왔던 이제 패키지 세트인데, 이제 냥냥 집사님 패키지 보이시는 대로 이제 고양이들 무기랑 모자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에 호박조심, 랜턴이랑 호박 모자 이렇게 끼고 있네요. 이게 개당 10,000원인데 이거는 확실히 이뻐요. 이것도 묵히면은 10,000원 이상의 값어치는 무조건 할 것 같고요. 급하게 오르진 않아요. 왜냐면 이게 할로윈 기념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언제든 할로윈 때 재탕이 된다는 이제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확 오르진 않지만, 그래도 묵혀놓으면 10,000원 이상의 값어치는 항상 하는 아이템이니까 묵혀두실 분들은 묵혀두시는 거 추천해요. 이제 오르카 세트가 새로 나왔어요. 이게 원래 오르카 이제 3종 세트를 구매하시려는 분들이 많았는데 계속 안 내다가 이번 할로윈 때 같이 내버렸네요. 오르카랑 자이언트 펫 물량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많이들 끼고 다니시더라고요. 이제 자석 펫 안 끼시는 분들은 이거 3개 사시는 거 추천드려요. 묵히실 분들도 묵히면 좋고요. 저는 이거 한 세트 사가지고 아마 묵혀놨다가 나중에 팔지 않을까 싶은데 여러분들도 한두 개는 묵혀놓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제 프린스 차밍, 프린세스 차밍 이런 식으로 또 옷도 나왔는데 보시면 이게 30% 할인된 가격이라고 하네요. 제가 묵혀도 되는지 안 되는지는 정확히 모르겠네요. 이 옷에 대한 정보가 없어가지고 나오는지도 사실 몰랐어요. 이거는 묵히실 분들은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묵혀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바삭튀김 옷, 이게 제가 로얄로 나온다고 했는데 이게 패키지로 풀려버렸네요. 묵혀놓으시면은 이거는 무조건 떡상하는 아이템이니까 이 바삭튀김 세트는 무조건 여러분들 가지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한 전 3개, 2개 합쳐서 6,500원 정도 되는데 이게 저번에 멜빵 세트랑 가격이 비슷하니까 한 5세트 정도는 묵혀 놓을 것 같아요. 바삭튀김 이런 위아래 세트 있는 것들은 항상 가격이 오르거든요. 이거는 여러분들 무조건 묵혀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할로윈 축제 모자, 이게 할로윈 기념으로 뿌리는 건데 이제 이번에 이벤트로 할로켓 모자 같은 것도 뿌리거든요. 근데 그게 더 이쁘니까 이거는 굳이 안 묵히셔도 될 것 같아요. 갖고 계실 분들은 갖고 계셔도 되는데 한 세트 정도는 괜찮을 것 같지만 많이는 안 묵혀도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제가 원했던 아이템 마법박쥐, 이게 굉장히 이뻐요. 무기 이펙트가 이렇게 세진 않은데 점프가 대박이에요. 점프. 전 이런 큰 이펙트를 좋아하는데 이게 로얄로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것도 할로윈 세트로 같이 팔아버리네요. 이거랑 유령 풍선, 망토까지. 이게 다 할로윈 세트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귀엽긴 한데 이거 다 사면은 10,000원, 20,000원 정도 되거든요. 그 18,900원 세트처럼 나온 것 같은데 그 정도 퀄리티는 아니고 무기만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무기는 최소 1억 5천, 2억은 무조건 할 것 같으니까 이거는 꼭 묵혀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캐시템을 전부 다 알아봤는데 이제 로얄 아이템까지 알아보면은 되겠죠. 이번에 나온 스라벨 아이템들인데요. 이것만 보면 사실 그렇게, 자, <laughs> 이거거든요. 이거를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굳이 묵히라고 말하고 싶진 않아요. 이게 굉장히 이쁜 것 같지도 않고 너무 재탕 느낌, 소원 배달원이랑 너무 비슷하기도 하고 색감이, 이거를 지금 이쁘다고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묵히면은 별로 도움이 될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이제 이번 시즌 이거 너무 별론데 했다가 몇 년 뒤에 그거 좀 생각난다 하는 아이템들이 있어요. 그때 막 1,000만원 하던 게 막 갑자기 3, 40억씩 물량이, 왜냐면 안 이쁘니까 묵히지 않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물량이 적으니까 가격이 갑자기 떡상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러니까 한두 개 정도는, 한두 셋 정도는 묵혀도 되는데 이번 스라벨은 그렇게 언급할 게 많이 없어요. 이쁘지 않기 때문에. 여자도 마찬가지인데 그래도 만약에 로얄을 까실 거면 남자 말고 여자 걸로 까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남자보다는 모자랑 옷이 전부 다 여자 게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여자 걸로 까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어둠의 소악마 보시면 이게 대박이에요. 이게 지금 스라벨 옷보다 비싼데 스라벨 옷이 2억이면 소악마가 지금 3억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소악마는 무조건 묵혀야 되는 거고, 와, 나왔죠? 이게 나오기 전에 10억 정도 했던 아이템인데 나온다는 소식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나와버렸네요. 이번 스라벨 보고는 로얄을 별로 안 깔려고 했는데, 아니 소악마 세트 보고 이번 로얄은 좀 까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화가 난다 얼굴. <laughs> 얼장은 묵혀놓으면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그래도 얼장은 항상 묵혀놓으면 언젠가 갑자기 떡상하니까 묵혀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레빗 키링인데 태엄날개처럼 이제 약간 두둥실 뜨는 효과가 있는데 이런 아이템들은 항상 오르거든요. 잠로얄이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이거는 묵혀두셔야 돼요. 키링은 항상 언제든 떡상하기 때문에, 키링이 오르는 게 아니라 이제 두둥실 뜨는 효과는 언젠가 오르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꼭 묵혀두시고, 자, 이제 메이플에 항상 떡상하는 아이템 루즈핏 아이템이 나왔는데요. 아노락 세트가 이게 굉장히 귀여워요. 이거는 모자도 한 4천만원, 5천만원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제 제가 로얄을 까서 팔아봤거든요, 오늘.
그래서 이거 세트는 무조건 묵혀두셔야 되고요. 옷보다는 모자가 더 귀여운데 아마 지금은 옷이 좀 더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나중에는 아마 모자가 더 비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크로스 캠핑 머그, 이거는 약간 크로스백처럼 나온 건데 사실 머그컵이에요. 작으니까 사실 크로스백이라고 해도 무방할 것 같은데 이게 굉장히 귀엽거든요. 이펙트는 그냥 그럭저럭인데 이제 코디 하시는 분들이 이제 크로스백 같은 거를 굉장히 선호해요. 가격도 굉장히 비싸고. 그래서 이런 것도 지금은 싸지만 언제든 비싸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크로스된 아이템들은 항상 묵혀두셔야 되는 건 얼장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머리핀, 이거는 그냥 그런 가격이고요. 반짝반짝 운동화, 이게 <laughs> 신발 보시면 여기 조금 조금씩 빛나요. 이거는 아마 그냥 신발보다는 가격이 좀 더 높을 것 같긴 한데 막 엄청 떡상하는 신발은 아니니까 이 신발은 여러분들이 묵히고 싶으면 묵히고 아니면 그냥 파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거는 전부 다 payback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후라이팬은 반짝반짝해는 이것도 약간 여러분들의 선택? 이거는 지금 막 엄청 비싸다는 아닌데 이게 재탕이거든요. 그렇게 비싸지는 않게 재탕이 됐는데 이거는 뭐 로얄값 정도는 됐던 것 같으니까 뭐 나는 돈이 급하지 않다, 뭐 payback 안 해도 굳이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묵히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날개는 payback 하시면 되고요. 반지, 의자, 이렇게 로얄 정리가 끝났는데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리자면 스라벨은 여자로 까는 게 좋고요. 이 중에 묵혀야 될 거는 옷 정도, 모자는 조금 애매하고 옷이랑 그 다음에 소악마 옷, 소악마 머리띠, 그리고 키링, 노랑 빅사이즈 아노락 세트, 머그컵, 뭐 요정도 되겠네요. 이번에 꽝도 많고 대박템도 많은데 막 엄청 대박은 아니라 가지고 많이들 안 깔 것 같아요, 사실 로얄을. 그래서 이럴 때 많이 까놓으면 물량을 많이 챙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좀 더 떡상한다 그러면 제가 원하는 가격에 팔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저는 이번 로얄은 한번 좀 100개, 200개 정도는 묵혀 놓을 것 같아요. 예전에는 막 300, 400개씩 깠는데 이번에는 그 정도 대박템은 없기 때문에 한 1, 200개 까가지고 묵혀가지고 나중에 떡상된 가격으로 팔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캐시샵 업데이트 어떤 걸 묵혀야 될까까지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많이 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